<laughs> 냠냠 식구들, 아유, 잘 지내셨죠? 오늘도 이렇게 손맛 할머니가 이것저것 해서 냠냠 식구들 뵈러 왔어요. 오늘은 이게 닭볶음탕을 했어요. <laughs> 얼큰하게. 이건 고추잎 나물. 먼저 고추잎 따다가 냉동실에 넣었던 거 무치고요. 또 요거는 어묵하고 계란하고 이렇게 해서 나물 했어요. 어묵나물. 요거는요, 요번에 김장한 배추김치예요. <laughs> 이렇게 해서 맛있게 먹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맛있게 먹었습니다.
네, 잘 먹겠습니다.
네, 맛있게 드세요.
어이구, 맛있게 생겼다.
아유, 아유, 고기가 아주 맛있게 생겼네.
매코.
<laughs>
음, 음. 이거 뼈다귀 놓, 음.
뼈짜기 넣을까? 뭘 네 개씩나?
<laughs>
<laughs>
맛있다. 매콤하네.
음.
여보, 당신 좋아하는 감자요.
감자가 같지 않았으니까.
감자 잡수는 거야?
<laughs>
<laughs> 버섯, 표고버섯.
표고버섯.
야, 이거 나물. 오.
고추잎나물 끝내주지?
음.
아유, 고추잎나물 얼마나 맛있다고. 이 영양가도 이게 최고야.
아, 맛있다, 이거.
오늘 안 질겨요?
약간 질겨요.
조금만 먹어볼까?
음.
질기다.
좀 질기지? 당신 잡수는 좀 질길 것 같아. 여보, 술 따를까?
저기죠. 안주가 기다려.
<laughs> 안주가 기다려? <laughs> 안주가 기다렸어? <laughs> 뭐하니? 얼른 나오지 않고.
만져 먹다. 아이고, 아이고. 네, 잘 먹을게요.
여보, 다리 하나 뜯으셔.
아유,
여기 다리 있잖아.
그거, 아, 이거 찢어놓고. 이거 찢어놓고.
그럼 나도 다리 하나 뜯어야지.
그래요.
다리 하나 먹자.
다리 뜯어놓고. 다리 하나. 이렇게 들고 뜯어 이래, 이거는 그러면은.
그러게.
갖다 놓고. 어우.
어묵도 맛있네.
<laughs>
음.
야, 얘들아. 다리는 엄마 아버지 하나씩 갔어.
<laughs>
<laughs> 너희들은 이런 거 먹어.
네.
응? 다리 엄마 아버지 먹어.
맛있는데?
맛있어?
음.
국물을 더 할 걸 그랬어. 이렇게 찍어 먹게.
<laughs> 아. 음.
맛있네.
음.
언제 치킨 한번 해 먹어야 돼. <laughs> 집에서.
아, 김치가 좀 맛있게 생겼네.
음,
김장김치도 한번 먹어보자.
맛있다.
김장김치 한번 먹어. 맛있을 것 같아. 음.
<laughs>
음.
나 이거 들었는데. <laughs>
<laughs> 나 이거 들었는데? <laughs> 야, 김치 맛있네.
아,
우린 날걸 좋아해서, 당신은 익은 거 좋아하시잖아. 날걸 좋아하니까 맛있네.
나 이제 서야 더 맛있어, 난.
음,
닭이 푹 익어져가지고 맛있네, 아주.
닭이 푹 익었지?
음,
음? 음?
음. 등 근육이 보인다, 이거. <laughs> 매콤하니까 맛있네.
이거 잡다. 맛있어. 가슴살인가 봐. 음. 음. 그 양념이 맛있다.
음.
음. 아, 잘 넘어가네.
<laughs> 그전에 옛날에도 엄마가 닭볶음탕은 그것도 가끔 가다 해주셨어.
음.
어렸을 때, 어렸을 때.
할머니가?
음.
<laughs>
국물을 좀 많이 갖고 오고 또 국물에 비벼 먹으면 맛있는데.
<laughs>
비벼 먹으면.
이 간이 빡 돼 있으니까 맛있네. 간이.
한참 끓였어.
그래?
간이 배라고.
아, 여기 한 잔 더 줘야겠습니다.
네. <laughs>
먹는 것 같다. 네. 됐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아유, 맛있다. 고기를 더 먹어야지.
아우, 잘 잡숫네?
<laughs> 국물이 맛있네.
맛있어. 왜?
<laughs>
<laughs> 미안해서?
아,
<laughs>
좋아서.
아니, 맛있는 거 혼자 먹은 것 같아서 미안하지, 뭐.
좋아서.
김치 맛있다, 김치. 김치 맛있지?
응? 김치 맛있지? 맛있네. 고기 하나 더 먹을래, 여보.
<laughs> 많이 잡숴.
<laughs> 야.
있을 때 잡숴. <laughs> 어우, 맵다.
감자 먹어봐, 감자. 감자?
매콤하네.
부드럽네.
아,
맛있어요?
음, 버섯도 맛있고.
<laughs>
음, 음.
표고버섯 여기도 있네. <laughs>
아주 표고버섯은 난 부드러워서 좋아, 이거.
당신은 표고버섯 좋아해.
음.
간이 딱 제대로 들었네. 완전히.
설 끓이면 맛이 없어. 닭볶음탕도
음,
충분히 이렇게 끓여줘야 맛있지. 끓이다 말면 푹 익어야 맛있어. 간도 들어가고. 보면은 이렇게 밑간을 해뒀다가 해야 되는 거야.
음,
그냥 손쉽게 그냥 했어.
맛있는데.
아우,
맛있다. <laughs>
이건 애들 더 주지. 아, 맛있게 먹네. 아, 뭐야. 그거 괜찮은데.
맛있어.
음.
어머, 이거 맛있다.
아, 매콤하니까 그냥,
여기 옆에 버섯 더 있어요, 뭐.
아,
다 먹었어.
나도 다 먹었는데. 음.
국물을 말아, 원래.
<laughs>
다 잡혔어?
응, 다 먹었다?
어머야. <laughs>
아,
당신 잡수라고 고기 한 점 남겼는데.
어, 많이 먹었다?
<laughs> 내가 먹을라?
응? 와, 당신 먹으라고 내가 일부러 안 먹었어. <laughs>
알아. <laughs>
아이고.
야, 아,
아우, 이게
아유, 맛있게 먹었네.
하는 게, 응.
맛있게 먹었네.
아휴, 당신이 제일 맛있게 먹는 것 같아. <laughs>
야.
끝내주지. <laughs>
국물 같은 한 그릇 퍼다 놓고 그거 비벼 먹는 건데.
아, 국물 많은데 이제 갖다가 먹지 그랬어.
아유, 국물이 아주 끝내주네.
비벼 먹으면 돼.
아유, 난
아우.
아유. <laughs>
잘 먹었어요, 난. <laughs>
아유, 맛있게 먹었네. 아유, 이렇게 오늘도 덕분에 맛있게 먹었습니다. <laughs> 오늘 저녁부터 날씨가 추워진다네요. 건강들 조심하시고요. 다음 뵐 때까지 건강하세요. 잘 지내세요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
<laughs>